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이주민의 건강권 실현을 위한 동행, 그리고 동행 공제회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저는 금속노조 성서공단 지역지회 상담소장 김용철입니다. 이번 시간에 진행은 먼저 호칭에 대해서 어떻게 불러볼까요? 그리고 이주민 현황과 미등록 이주민의 현실에 대해서 살펴보고 미등록 이주민 건강권 실태조사 결과를 요약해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늘 가장 중요한 순서인 이주민 건강권 실현을 위한 동행과 동행공제회란 무엇인가 이렇게 진행을 하겠습니다. 먼저 호칭을 어떻게 불러야 할까요? 외국인, 이주민, 어느 표현이 더 맞을까요? 한마디로 외국인이란 표현은 내국인과 외국인을 나누기 때문에 외국인에 대한 차별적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누구나 자라고 살던 곳을 떠나서 살게 되므로 이주민이란 표현이 더 적절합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이 표현은 어떻습니까? 흔히들 불법 체류자라고 많이 말들 합니다. 그런데 저희들은 미등록 이주민이라고 부릅니다. 어느 게 맞을까요? 불법 체류자는 이주민에 대한 편견과 인권 침해 요소들이 많기 때문에 불법 체류자라는 용어를 사용하지 마시고 미등록 이주민 이렇게 불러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미등록 이주민의 현황을 살펴보면 현재 이십삼 년 말 기준으로 전체 이주민 숫자가 이백오십여만 명이 되고요. 미등록 이주민이 사십만 조금 넘습니다. 그래서 약 십칠 퍼센트 정도 숫자입니다. 그래서 이주민 다섯 명 중에 한 명 정도가 미등록, 이렇게 우리 주변에 우리 이웃으로 많이 있다는 의미입니다. 어, 한국은 인구 감소 국가로 노동력이 절대적으로 부족합니다. 그래서 한국 정부는 부족한 일자리를 이주 노동자로 채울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정부에서는 이십팔 년까지 불법 체류자 비율을 현재보다 오십 퍼센트 낮추겠다며 현재 합동 단속을 실시 중에 있습니다. 자, 그러면 대구 경북 이주민과 또 추정 미등록 이주민 수를 살펴보면 대구 지역만 보면 전체 이주민의 숫자가 삼만 칠천여 명이며 미등록 이주민 숫자가 만여 명에 가까이 있습니다. 그런데 왜 미등록 이주민이 될까요? 여러 가지 중에서 몇 가지만 살펴보면 제일 왼쪽 아래에 단기 순환제라고 있습니다. 단기 순환제라고 하는 것은 짧은 기간에 어, 한국으로 불러서 일을 시키고 그리고 돌려보내는 짧은 기간에 이주 노동자들을 순환시킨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조금 더 체류하고 돈을 더 벌기 위해서는 미등록이 될 수밖에 없고요. 그 위에 엄격한 비자 관리라고 하는 것은 이주민들이 비자 종류가 약 이백오십 가지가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비자는 일을 할 수 있고, 어떤 비자는 건강보험이 있고, 어떤 비자는 또 신고를 언제까지 해야 되고, 아주 이게 복잡합니다. 그래서 본인도 몰라서 이렇게 미등록이 되는 경우가 있고요. 그리고 중간에 제일 위에 있는 것이 가장 본질적입니다만은 전 세계적으로 보면 국가 또 국가 내에서의 빈부의 격차들이 너무 큽니다. 그래서 가난한 나라에서 먹고 살기 위해서는 떠날 수밖에 없는 그런 이유들이 되겠죠. 그리고 오른쪽으로 보면 현재 한국의 합법적인 일하는 비자는 고용허가제입니다. 근데 고용허가제는 삼 년 최초 계약 기간 동안 세 번만 회사를 옮길 수 있습니다. 그것도 사장의 동의가 있어야 옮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만일 사장의 동의를 얻지 않고 회사를 옮기면 바로 미등록 불법이 되는 것이죠. 마지막으로는 어, 한국 정부가 난민에 대한 인정률이 세계적으로도 매우 낮은 편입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전쟁 그리고 종교적 이유로 자기 나라를 떠날 수밖에 없고 또한 돌아갈 수 없는 그런 자들이 어, 바로 미등록이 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미등록 이주민들의 현실을 어, 살펴보면 왼쪽 편부터 보겠습니다. 삼 디라고 얘기하면 힘들고 더럽고 어려운 일들을 이주 노동자들이 하고 있습니다. 특히 그 중에서도 미등록 이주 노동자들이 힘들고 더럽고 어려운 일자리, 이런 일자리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에 있는 단속, 이주 노동자, 이주민들에 대한 출입국에서 단속. 그래서 언제 단속이 될지 모르는 불안감 속에 있고요. 그 다음에 질병, 이것은 다 아시다시피 미등록 이주민들은 건강보험에 가입 대상이 아닙니다. 그래서 병원비가 비싸서 병원에 잘 갈 수 없고, 그리고 임금 체불도 미등록이라고 하는 신분을 악용해서 임금 체불이 심각합니다. 그리고 오른쪽으로 보면 산재, 위험한 일자리에서 일하기 때문에 산재 위험이 더 있습니다. 그런데 사장들이 미등록 이주 노동자들에 대해서 산재를 신청해주지 않고 있죠. 그 아래에 혐오, 이것이 미등록 이주민들에 대해서 부정적인 시각들이 너무 한국 사회는 심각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많은 차별들을 받고 있습니다. 이주 노동자이기 때문에 차별도 있고, 비자가 없기 때문에 또한 차별들도 있습니다. 저희들이 이십이 년 사월에 미등록 이주민 건강권 실태조사를 했습니다. 건강권 실태조사 중에서 몇 가지 주요한 것만 살펴보겠습니다. 아파서나 병원을 가지 못한 경우가 없다가 오십오 퍼센트고 있다가 사십삼 퍼센트입니다. 약 열 명 중에서 네 명 정도는 아파서나 병원을 가지 못했다고 합니다. 거기에 구체적으로 아파서나 병원을 가지 못한 이유가 무엇이냐라고 물었을 때 가장 많은 응답자가 비상 병원비였습니다. 이것은 바로 건강보험에 가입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그렇죠. 두 번째는 통역이 없다는 거죠. 자기가 아파도 어디 아프다 어떻게 아팠다라고 하는 것을 말을 할 수 없으니까 병원을 가지 못한 이유가 있고, 또 자기가 아픈 곳을 어느 병원에 가야 할지 어디에 있는 병원에 가야 할지를 모르기 때문에 못 가는 경우, 그리고 시간이 없는 경우, 어, 회사에서 병원을 가도록 요청을 해도 회사에서 허락을 해주지 않으면 갈 수가 없는 거죠. 그리고 일을 늦게까지 하다 보면 밤에는 병원에 갈 수도 없죠. 그 다음에는 단속이 두렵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병원 의원에서 소통 정도를 물었을 때 어려움이 없다는 노동자들은 십 퍼센트이고 어려움이 있다는 노동자들이 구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런 만큼 통역의 요구들이 높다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미등록 이주민들의 건강권 보호를 위해서 개선해야 될 점이 무엇인가를 물었을 때 가장 많이 꼽은 것이 바로 미등록 이주민들도 건강보험에 가입할 수 있도록 해달라는 것이고, 두 번째는 무료 건강검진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통역을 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마련해 달라고 하는 것이고, 그리고 신뢰할 수 있는 의료기관을 가까이 두었으면 하고, 마지막으로는 적절한 의료기관에 대한 정보가 필요하다, 이렇게 꼽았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외국인 근로자 등 의료지원 사업이라고 보건복지부 사업이 있습니다. 이것은 미등록 이주노동자 그리고 그의 자녀들에 해당하기 때문에 꼭 알았으면 해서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이 제도는 이 번부터 퇴원까지 총 진료비의 오백만 원 범위 내에서 자기부담 십 퍼센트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구 지역은 외래 진료 시에 자기부담 이십 퍼센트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해당하려면 한국에 입국할 때 일하는 비자로 왔거나, 설사 한국에 올 때는 관광 비자 등 일하는 비자가 아니더라도 그동안 일을 했다라고 하는 그러한 기록, 즉 근무 사실 확인서라든가 아니면 급여 명세서 이런 것들도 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제도에 대해서 꼼꼼히 이해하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일 중요한, 그리고 마지막으로 동행을 설명하겠습니다. 동행은 이주민 건강권 실현을 위한 동행입니다. 동행이라고 하는 말은 좀 한자 말입니다만은 함께 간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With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동행은 의료단체와 이주단체, 인권단체가 공동으로 만들었고요. 지금은 대구 지역을 중심으로 해서 점점점 경북 지역으로 확대를 하고 있습니다. 동행에서 만든 조직이 의료공제회입니다. 의료공제회는 의료와 관련해서 참가자들이 회비로 운영되는 모임입니다. 그래서 이윤과 이익을 목적으로 하는 영리단체가 아니라 영리가 목적이 아닌 비영리단체고요. 그 정신은 서로 돕는다는 상호부조입니다. 그래서 다르게 표현하면 어려울 때를 대비해서 서로 돕는 것인데요. 그래서 건강할 때 회비를 내고 필요할 때, 아플 때 도움을 얻는 것입니다. 공제에 가입하면 오른쪽에 있는 카드, 동행 의료공제회원 카드가 있습니다. 공제회는 월 일만 원의 회비를 납부합니다. 씨엠에스 자동이체도 되고 현금 납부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삼 회 회비를 납부하게 되면 권리가 발생하고요. 이십사 년 십이월 기준 현재 공제회원은 열세 개 국가에 칠백육십여 명이 가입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수술 입원 시에 일 년에 최대 칠십오만 원 지원이 가능하고요. 또한 천만 원 이상 큰 수술이라든가 이런 걸로 인해서 병원비가 나오게 되면 백오십만 원까지 지원이 됩니다. 그리고 연 일 회 건강검진 무료로 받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두 가지만 더 설명드리면 동행공제회 회원은 안심병원, 믿고 갈 수 있는 그런 안심병원, 그리고 안심약국 이용이 가능합니다. 현재는 대구 지역을 중심으로 오십삼 개가 있습니다만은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병원과 의원은 서른한 개, 치과는 일곱 개, 약국이 열다섯 개입니다. 그리고 우리 의료공제회에서는 통역사 모임을 운영하고 교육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병원이나 의원이나 약국을 갈 때 무료 통역 지원이 가능합니다. 이때는 반드시 사전에 우리 동행으로 연락해 주시기 바랍니다. 동행, 그리고 동행의료공제회의 사무실은 시내 와이엠씨에이 백 주년 기념관 오 층에 있습니다. 주소는 상수동 이십삼 다시 일 번지고요. 만경관 메가박스 옆에 있습니다. 전화 문의는 공일공 이오일팔 이구구삼 이렇게 있습니다. 궁금하신 사항들 문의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이것으로서 오늘 동행과 동행의료공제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